안녕하세요, 보이스닥터입니다. 오늘은 호흡 훈련 보조기구로 유명한 울트라 브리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울트라 브리드는 횡격막에 저항을 주는 역할을 해주는데 쉽게 말하면 빨대를 흡입할 때 더 힘든 것과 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운동으로 따지면 중량을 더 주는 것과 같습니다. 저희도 트레이닝에서 즐겨 사용하고 좀 더 상위 호환 버전인 파워 브리드라는 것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다만 문제는 이 울트라 브리드를 잘못 사용할 경우 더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치 운동을 잘못 알고 있는 상태에서 중량을 치면 더 몸이 빨리 망가질 수 있는 것처럼 브리드도 잘못 사용하시면 정말 최악의 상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설명서에 쓰여진 방법 그대로 하시다가 턱 근육, 승모 등에 더 큰 수축작용만 일으키고 제일 큰 문제는 억지로 저항을 이겨내면서 빨아마시다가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들어버리거나 수축하는 상황을 반복적으로 행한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광배근도 타이트해지고 전거근의 약화도 이어지고 그러다 보면 복강내압도 깨져버립니다. 가끔 운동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복강내압 훈련용으로 사용하시는데 얼굴이 빨개질 정도로 미친 듯이 빨아제끼는 거를 종종 볼 수 있었는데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기본적인 호흡근이 잘 발달되신 분들은 이걸 빨아 제끼든 뭐라든 알아서 애들이 잘 움직여요. 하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 얼굴이 빨개지거나 위쪽으로 엄청나게 근육이 들리는 느낌이 드시는 분들은 가능하시면 훈련을 중단하시고 호흡근을 먼저 정돈하신 상태에서 훈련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호흡근이 잘 발달된 분들은 최고의 훈련기구가 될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이 좀 대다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브리드류를 사용할 시 두 가지 정도만 꼭 지키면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로 절대 입 주변의 힘을 이용하여 빨아 마시지 마세요. 얼굴이 찡그러진다거나 아까 말한 것처럼 얼굴이 빨개지거나 이런 얼굴의 힘을 주로 동반시키면서 빨아 마시는 거는 결과적으로는 횡격막의 작용은 별로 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얼굴만 엄청나게 쓰는, 그러면서 턱 근육, 승모, 아까 말씀드렸던 흉곽의 들림까지 여러 안 좋은 작용을 전부 야기시킵니다. 가능하시면 얼굴에 힘을 빼고 안 빨리더라도 얼굴에 힘을 빼고 천천히 몸 깊숙이에서 넓히면서 마신다는 느낌으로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둘째, 바른 자세를 잡고 진행해 주세요. 자, 우리가 마시는 동안에 복강이 넓어진다는 건 척추가 중립에 가까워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요추는 중립으로 가려고 하는데 나머지 부분들이 이렇게 말고 강제적으로 버티고 있는 상황이 되면은 오히려 더 안 좋은, 허리는 중립이 아니고 뒤로 말리는 상태가 돼버립니다. 자, 이를 강하게 반복할 시에 되려 복강내압을 잡으려다가 허리가 더 안 좋아지시는 상황이 될 수 있으니 마찬가지로 어깨를 펴고 바른 자세를 잡고 흡기 시 바른 자세를 만들어 준다라는 느낌으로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절대 어떤 특정 모양으로 버티면서 진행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